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어, 멋진 저수지 전망을 가지고 있고요. 정원이 상당히 이쁘게 꾸며져 있는 전원주택 하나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저수지 전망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우리 주택 안에서 어, 낚시도 할 수 있는 그런 곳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어, 낚시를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큰 대지를 가지고 있는 전원주택을 찾으시는 분들, 오늘 이 영상 관심 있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단장면 감물리라는 동네고요. 우리 주택의 대지는 백구십구 평으로 되어 있고, 어, 지목이 전으로 되어 있는 토지가 삼백칠십 평, 총 오백육십구 평이 이전되는 어, 매물입니다. 국유지도 약 한 백 평 정도 쓰고 있는데요. 이 부분은 영상 뒤에서 제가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건축은 스물다섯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밀양 아이씨에서 약 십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어, 매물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우리 주택에 대한 자세한 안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주택으로 들어오는 진입도로 보고 계시는데요. 저 앞에 어, 이 차선 도로 보이시나요, 여러분? 저 이 차선 도로까지는 길은 상당히 좋고요. 이 차선 도로에서 우리 주택으로 들어오는 요 인입 도로가 폭이 조금 좁은 편인데요. 어, 그래도 여기 보시면은 제 차가 이렇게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제 차가 들어올 정도는 충분히 되니까 어, 진입하시는 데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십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우리 주택인데요. 우리 주택 입구로 한번 들어가서 자세한 모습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영상이 오늘 소개해드릴 우리 주택인데요. 어, 좀 직사각형 형태로 좀 길게 뻗어 있는 형태입니다. 어, 제가 앞선 영상에서 우리 토지, 어, 그 전으로 되어 있는 토지가 있다고 했는데요. 그거는 요 집 옆에 이렇게 또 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토지가 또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앞쪽은 다 잔디마당으로 다 되어 있고요. 양쪽으로는 이렇게 정원수들이 이쁘게 꾸며져 있습니다. 저 보시면 큰 나무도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어, 상당히 좀 뭐라 그럴까요? 어, 호수 전망을 가지고 있는 어, 대저택처럼 느껴집니다. 우리 주택이 요게 지금 저수지인데요, 여러분. 요게 감물 저수지입니다. 여기는 비가 많이 오면요, 저 앞에 보면 수문댐이 있어요. 수문댐에서 물 수위를 어, 조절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뭐 물이 넘쳐서 우리 집으로 들어오는 그런 사태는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여기 앞쪽에 보시면은 낚싯대 보이시나요? 낚시터 보이시나요? 예, 전용 우리 주, 우리 주택에서만 사용하는 전용 낚시터입니다. 어, 무슨 물고기가 잡히는지는 저는 잘 모르겠네요. 낚시를 좋아하시는 분들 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조금 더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앞선 영상에서 국유지 약 한 백 평 정도를 쓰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우리 주택이 앉아있는, 어, 지목은 대지고요. 대로 되어 있고요. 요 앞쪽 부분 보이시나요? 요 앞쪽 부분이, 어, 국유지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요 국유지로 되어 있는데 요 부분을 같이 쓰고 있습니다. 여기가 약 한 백 평 정도 됩니다, 여러분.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저 끝까지 한번 가볼게요. 아, 여기는 큰 나무가 있어서 여기 또 그늘이 지네요, 여러분. 이렇게 휴식 공간을 따로 만들어 놓으셨네요. 보시면은, 어, 소각할 수 있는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요. 아, 여기 앉아서 호수만 바라봐도 여러분, 어, 힐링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 또 그늘이 지니까요 되게 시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주택 제가 안쪽 끝까지 왔는데요. 앞쪽에 보시면은, 어, 연못수를 쓰려고 이렇게 또 만들어 놓으셨는데요. 지금은 물을 다 빼셨네요. 요 뒤쪽 펜스가 지금 보이시나요, 여러분? 녹색 펜스가 있습니다. 녹색 펜스를 따라서 이렇게 경계가 표시되어 있고요. 저 주택, 우리 주택 뒤쪽이, 어, 지목이 전으로 되어 있는 토지입니다. 꽤 상당히 넓은 면적입니다. 제가 잠시, 어, 우리 토지, 어, 지목이 저, 전으로 되어 있는 토지 모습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 토지로 들어가는 입구인데요. 제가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입구는 여기 사실 있는데요. 요 앞에 보시면 요 토지는 제가 지금 경계상 우리 토지가 아닙니다. 요 입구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 뒤쪽이, 어, 지목이 전원으로 되어 있는 삼백칠십 평, 오늘 소개해드릴 우리 매매의 면적에 포함되어 있는, 어, 토지입니다. 지금 정원수들이 다 심어져 있는데요. 좀 관리가 좀 소홀해서, 어, 잡풀이 많이 자랐네요. 여기 면적이 삼백칠십 평입니다, 여러분. 상당히 넓은 면적을 가지고 있고요. 여기서 텃밭을 하셔도 되고 정원수를 꾸미셔도 되고요. 뭐 여러 가지 용도로 쓰셔도 될 것 같네요. 그러면 우리 주택 내부 모습은 어떤 모습인지 같이 보도록 할게요. 여기 옆에 보시면은 수도가 있는데요. 우리 주택은 마을 수도를 현재 쓰고 계십니다. 데크 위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어, 데크 상태는 한번 보수가 필요해 보입니다. 좀 일부 낡은 것들이 많이 보이는데요. 한번 깨끗이 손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주택 외관 상태도 제가 지금 보고 있는데요. 외관도 일부 좀 오염이 많이 되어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데크는 상당히 넓은 게 되어 있네요. 저 뒤쪽에 보시면은 원목 테이블 놔둬놓고 쓰고 계시고요. 어, 저쪽에서 연못에서도 올라오는 길은 또 있습니다, 여러분. 그럼 주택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현관 모습입니다.
현관에서 주택 안으로 들어가는 곳에 여기 보시면 삼중 중문 도어가 설치되어, 설치되어 있습니다. 어, 방음이라든지 난방 효과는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좌측은 들어오시면 주방이 있고요. 우측은 이렇게 거실로 되어 있는데요. 어, 우측부터 먼저 한번 제가 자세히 보겠습니다. 아, 위쪽 천장이 포인트를 줘서 이쁘게 되어 있네요, 여러분. 그리고 우측에 보시면 이게 주물 같습니다, 여러분. 주물, 어, 난로인데요. 그렇게 많이 사용한 흔적은 안 보이네요. 보통 이렇게 보시면은, 어, 벽에 끄름이라든지 그런 게 좀 보이는데요. 여기는 그런 게 하나도 안 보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벽을 보호하기 위해서 벽돌로 쌓았는데요. 어, 안쪽에도 가도 크게 끄름 같은 거는 보이지 않네요. 여기 보시면은 창이 지금 양쪽으로 나 있는데요. 지금 요쪽에, 어, 창이 있는 곳이 남향 방향입니다, 여러분. 남향 방향이고 요게, 어, 서향 방향입니다. 어, 서향 방향으로 바라보는 어, 뷰가 요 저수지 뷰입니다. 어, 거실도 상당히 이렇게 구조는 잘 되어 있는 것 같네요. 소파 놓고 이렇게 티비 놓고, 어, 티비와 소파 사이의 거리는 약 한 사 미터 정도 되어 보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첫 번째 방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음, 첫 번째 방에도, 어, 남향으로 되어 있는 창이 있고요. 붙박이 장이 이렇게 또 되어 있네요. 욕실 모습 보시겠습니다. 우리 주택 내부로 들어오는 현관 출입문에 보시면요, 위쪽에 보시면, 어, 시스템 냉난방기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요 달려있는 위치가 우리 주택의 딱 중앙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 냉난방 효과는 상당히 좋을 것 같네요. 그럼 두 번째 방 모습 보시겠습니다. 이쪽 창에서는 우리 토지가 다 보이네요, 여러분. 요 앞에 있는 곳이 다 우리 토지입니다. 매매 면적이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주방 모습 보시겠습니다. 어, 주방은 D급자 형태입니다, 여러분. 어, 이동하기에는 상당히 잘 되어 있네요. 예, 보시면은 앞쪽은 이렇게 인덕션을 써서, 어, 쓰고 있고요. 여기서 바탭을 놔둬놓고 쓰고 계시고, 위쪽에 보시면 선반이 이렇게 또 되어 있습니다. 어, 선반이 그렇게 많이 부족해 보이지는 않네요.
이쪽은 엘피지 가스로 음, 쓰고 계시고요. 여기 보시면은 음, 대형 냉장고 들어갈 자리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주방 옆에 보시면요, 여기가 다용도실인데요. 지금은 여러가지 물건을 보관하다 보니까 좀 어지러워져 있는 형태로 보이는데요. 이렇게 선반도 있습니다. 어, 저기는 외부로 나가는 문입니다, 여러분. 네, 오늘 소개해드린 단장면 감물리에 있는 전원주택이었습니다. 우리 주택 안에서 낚시도 할 수 있는 저수지 전망을 가지고 있고요. 총 면적 오백육십구 평이라는 상당히 큰 면적을 보유하고 있는 주택입니다. 오늘 이 영상 보시고요, 우리 주택에 관심이 있으신 고객님들 연락 주시면 제가 좀 더 자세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